하시기 바랍니다.
예, 장관님 뭐 시간 관계상 뭐 짧게 질문 드리고 짧게 답변 바라겠습니다. 어쨌든 연구개발비 부정 사용 문제 계속 지적을 했습니다만은 이 공기업의 자체 연구 과제를 수행하다가 또 부정한 문제가 이제 지적을 받았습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국가 연구과제의 참여기관 선정할 때는 이를 알 수가 없다. 예. 근데 페널티를 부여할 수도 없고요. 그래서 한번 연구비 부정 사용으로 적발된 업체나 연구자는 강력한 페널티가 있어야 되고, 또 정부 알앤디나 다른 그 알앤디 과제는 이렇게 신청 자체도 못하도록 이 통합 관리가 좀 필요하다. 그래서 이 지금 엔티아이에스 이 제도를 공공기관까지 확대해야 된다. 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뭐 필요성에 대해서는 동감을 하고요. 그 단지 그 실행을 위해서는 아마 이게 그, 그 사용자에게 어떤 권익 침해 요소가 있기 때문에 뭐 법적 근거라든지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고 관계부처와 함께 어떤 시스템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상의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잘 좀 그 연구를 해 주시고요.
네, 검토하겠습니다.
또 국가 산단의 불법 매매나 불법 임대 이 문제는 뭐 계속 지적을 해온 문제입니다. 그 최근에 이제 시화 엠티비 국가 산단의 A 업체가 구십오억 원에 분양받은 공장 부지를 백오십억에 예, 일 점 육 배에 양도해서 오십오억 원이라는 아주 많은 양도 차익을 얻었는데, 문제는 이제 이런 불법 거래를 통해서 수십억의 양도 차익을 얻는다 하더라도 징벌은 최대 오천만 원의 벌금 또는 뭐 오 년 이하 징역도 있습니다만은 이 이렇게밖에 처벌을 못한다 하는 그런 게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이 처벌이 가볍다 보니까 이런 불법 행위가 근절되지 않는다 하는 그런 지적인데, 최소한 거래 당사자가 불법 행위임을 알고 거래한 경우에는 계약을 취소하거나 부당 차액을 전액 다 환수할 수 있는 그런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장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?
네, 아마 이 양형 기준과 관련돼 갖고 일반적인 그 법률 원칙이 있어서 이런 정도에 그 머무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그 어떤 징벌적인 개념의 제도가 여기서 적용이 가능한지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악의적인, 악의적인 거래, 불법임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그 시세 차익을 하는 그런 거는 완전히 환수를 시켜야 안 되겠습니까?
네. 그러니까 예, 일반적인 그런 거에서는 아니지만 네, 악의적인 경우에 어떻게 좀 징벌적인 게 들어올 수 있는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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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어제 현장 시찰에 가서 뭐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습니다만, 두산중공업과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사항은 충분히 들었습니다. 또 여러 가지 또 정부가 해야 될 역할도 많은 것 같고요. 그래서 두, 두산이 좀 잘 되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어, 그걸 전제로 하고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만, 오늘도 국감장에서 두산중공업의 여러 가지 이제 그 매출액이나 주, 주요 재무 사항에 대해서 어, 제시가 됐지만 본의원이 오늘 파악한 자료를 보면은 두산중공업이 이천십이 년도에 칠조 육천억의 매출을 하다가 십팔 년도 작년에 사조 천억까지 떨어졌습니다. 삼조 한 육천억 정도가 매출이 급감했는데 그 급감된 시기를 분석해 보니까 십삼 년도에 일조가 마이너스 됐고요. 십사 년도에 마이너스 일 점 이조, 십오 년도에 삼천오백억, 십육 년도에 사천오백억, 십칠 년도에 삼천오백억. 그러니까 이 정부 기준으로 따지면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삼조 육천억의 급감된 매출 중에서 삼조 사천억이 일어났습니다. 그런데 어제 현장에서도 줄고 뭐 여러 가지 하소연하는 거는 좋습니다만 마치 이 매출 급감하는 것이 탈원전 때문에 그렇다고 전체 분위기를 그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협력업체들을 가지고 와서 그렇게 해서 제가 자료를 보니까 과연 어제 그 주장은 그야말로 부분적으로만 할 수밖에 없는, 예, 감사합니다. 그런 그 지금 표를 보거든요. 또 한번 봅시다. 이 당기순이익도 십삼 년도에 사백억 수준에서 십사 년도, 십오 년도에 완전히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로 사백억, 육백억 이런 식으로 급감하거든요. 당기순이익도. 이 표에 나와 있습니다. 그 십사 년도, 십오 년도 박근혜 정부 시절 아닙니까? 소위 에너지 전환 정책이 시행하기도 전이죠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아니 그 하소연하고 어렵게 뭐 회사 사정을 하고 또 신한울 뭐 삼, 사억이 문제 제기하는 거 좋습니다. 좋은데 제가 알기로는 주력 매출은 두산중공업이 해수담수화나 발전 플랜트, 정유공장 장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되지 원전 비중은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. 그것도 그 시기가 매출이 급감하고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까지 이렇게 내려간 시기는 완전히 박근혜 정부하고 일치하는데 모든 원인을 이렇게 탈원전 정책으로 몰아가면서 하는 것 자체가 이 일종의 또 다른 이거 저 기업의 어려움을 다른 정치적인 뭐 논리로서 이렇게 치환해서 보상받으려 한다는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키기가 충분한 어제 분위기고 오늘 국감장에서까지 그런 주장이 행행하고 있어서 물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 두산중공업의 정상화시키고 또 흑자 전환하도록 정부도 노력해야죠. 그렇지 않겠습니까? 그러나 그 원인 진단을 제대로 해야 아까도 발전 그 우리가 가스터빈이라든지 이런 거 얼마든지 지원해야죠. 또 다른 분야들 중동이 고유가 때문에 예, 그 수주가 급감해가지고 줄은 그 원인을 또 정부가 나서서 원전 또 우리가 수출하는데 정부가 나서서 대통령까지 나서 하듯이 또 대통령이 중동 가서 정유시설이라든지 해수 담수화 뭐 이렇게 좀 어? 두산중공업 써달라 얼마든지 외교할 수 있는 문제인데 왜 모든 문제를 탈원전 이 문제로 치환하면은 그 두산중공업의 앞으로의 그, 어, 정상화 또는 기업에 뻗어나가는 그, 그것을 그걸 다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죠. 그래서 참 그 어제 그 이 현장 방문은 참 이 현실 자체를 호도할 수도 있는 아주 위험스러운 그런 분위기와 주장들이 난무했다. 그래서 저는 그 한수원 사장님께도 부탁을 드립니다만 최근 십 년간 한수원과 두산중공업 간의 모든 거래 내역을 조만간에 좀 자료를 제출해 주시고요. 본의원은 이 문제를 끝까지 한번 파헤쳐 보려 합니다. 과연 어제 오늘 주장들이 모든 문제 두산중공업의 어려움이 탈원전 때문에 생겼는지 아니면은 그 기업의 여러 가지 그 미래, 미래에 대한 대응이 전략 부재라서 그 많은 문제들이 생겼는지 그것도 한번 우리가 따져볼 생각인데 장관, 장관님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써서 함께 좀 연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 다음은 어, 존경하는 어, 김기선 의원님, 예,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 곧, 그 다음이네. 마지막.